와, 나 마이크 꺼놨어. 존나 떠들었는데. 아, 빨리 말해줘야지. 아, 아. 그러니까 챌린저들이 수호자랑 포식자를 드는데, 포식자 들 때는 이제 라인전 족발릴 것 같을 때는 포식자 들고 로밍을 다녀. 그리고 이 수호자는 이제 라인전 좀 세게 원딜을 지키는 식으로 하, 하거나, 후반 한타 때도 수호자가 더 좋긴 하고. 근데 챌린저들이 이 수호자를 들고, 나는 원래 이 선마를 했단 말이야. 근데 W 선마를 하더라고. 그 랭킹 사 등 챌린저 있잖아. 그 사람이 이거 W 선마를 하길래 나도 이번에 한번 해보려고. 이게 E를 무조건 찍어줘야지 초반에 라인 푸시가. 오, 뭐야 이거.
안녕하세요.
맞으면 간, 아, 이거 W 찍긴 했다. 이거 수마싸움 치면 좋았다. 좀 어그로 핑퐁 좀 하면서 가자. 나이스. 너도 플래시 써 임마. 너도 플래시 쓰라고. 너도 플래시 써 자식아. 그렇지. 얘들 그냥 와가지고 다 죽어주는데? 뭐 게임이 벌써 터져버렸냐. 그리고 이거 그랩 날릴 때 팁. 이렇게 쭉 앞으로 날아가면서, 오 잠깐만, 이거 일단 피하고, 얘를 볼 것 같으면서 이렇게. 아씨, 잘 피하네. 약간 심리전인 거지. 이 정도면 납득해야지. 그리고 쓰레쉬 첫 템은 이게 좋아. 이걸 먼저 가고, 그 다음에 상황에 봐서 신화템을 올리던지, 아니면은 신화템을 그냥 스킵하는 경우도 있어. 그리고 초식에는 한번 쓰고 팔아야 돼. 좋아 자식아. 아, 안돼 안돼. 오, 나이스. 돼 돼 돼 돼. 잡았나? 컷. <laughs> 아, 개웃기네 씨. <laughs> 아이 미친. 이게 쓰레쉬 이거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 아니고 상대방이 못하고 있는 게 맞는 것 같아. 내가 그랩을 막 한 것, 뭐 잘 끈 것도 없고 지금 그냥 보면 우리가 이거 갱플 얘를 좀 죽여줘야 되겠어. 너무 잘 컸네. 용 일 분 남았는데 근데 이거 빨리 잡고 우리가 내려가든지, 이번 용 주고 한다는 마인드로 top을 깬다는 마인드로 하든지. 일로와 새끼야.
나이스. 그랩을 나 못하니까 그냥 아예 안 써버리는 방법이 있네. 갈게요. 왜 공 안 써? 확실한 건 내가 지금 bottom 얘네들보다는 좀 더 영향력이 있다는 거. 이거 가는 게 좀 더 좋아 보이죠? 이니시. 우리 팀 이니시가 나를 혼자서 하기에는 좀 그러니까 이걸 딱 키고 달려가가지고 플래시 이로 딱 하면은 야수 딱 공 해가지고. 나이스, 밀었다. 야, 트타야. 용 일 분 남았을 때 항상 핑, 핑을 찍어가지고 시, 시간 체크 해주는 거 되게 주, 중요하고요. 여기 구간이 그래도 다 플레이들이라 딱 용 시간대는 다 근처에 와, 와가지고 너무 좋아요. 여기 부실 애들은 안 오는 경우가 진짜 많은데. 저, 아, 다 쓰네. 나이스. 아, 근데 쓰레쉬가 진짜 챔피언이 괜찮다. 공수 전환이 너무 좋아. 바론 시야 따면 될 것 같은데? 이거 약간 팁. 핑크를 약간 이렇게 잘못 간 것처럼 하면 애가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들어오거든? 랜턴 타. 그냥 들어가네? 아, 들어가서 죽네, 야수. 아, 잘못 깔았다.
씨발놈들아, 현피 뜨자!
야, 잠깐만. 아, 죽었다, 이거. 이 그랩 한번 잘못 날리면 이렇게 돼. 아, 그냥 쭉 뺄걸. 아, 트타가 그렇게 앞점프할 줄 몰랐어, 근데. 당황스러웠다. 오호호, 딜. 띠배지고요.
아, 얘 왜 이렇게 세? 아. 뭐니? 아, 나르가 드디어 보여주는구만. 아씨, 깜짝이야. 잠깐만, 얘 너무 센데? 이거 타라, 그냥. 호호, 우리 트타. 아씨, 나 죽일걸. 그냥 끝내야겠다. 안 나온다. 아니. 어? 흠. 지지. 아유, 근데 이거 진짜 챌린저가 쓰는 건 뭐, 뭔가 다른 것 같아. 좋다, 좋아. 진짜 쓸만하다. 쓰레쉬로 점수 좀 올려야지.